오늘 기자회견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먼저 이까지 멀리 오게 해서 좀 죄송합니다. 최초에는 남양주시 회의실을 좀 빌려서 하려고 했었는데 그것이 여의치 않아서 저희 사무실에서 하는 걸로 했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우리 이 지역이 앞으로 미래에 여러 가지 교통 문제가 대두될 수가 있어서 거기에 대한 기자회견입니다. 저는 여기 남양주에 와서 여기가 사통팔달의 어떤 교통 요진고 앞으로 지금 도시개발이 엄청나게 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도로 인프라들이 잘 안 돼 있다는 걸 확인하고 그 당시 이 분야의 제일 전문가가 박성훈 전 도의원이었습니다. 그래서 박성훈 전 도의원한테 여러 가지 자문을 구했고 그 결과 오늘 기자회견을 같이 하게 됐습니다. 사실 지금 이 지역은 아시다시피 진접 2지구도 개발이 되고 또 왕숙 신도시도 개발이 되고 진건도 개발이 일부 되고 있어서 지금 엄청나게 많이 개발이 되고 있고 또 여기에 도로가 유입되는 경우는 의정부라든가 포천 이런 데 도시개발도 들여다봤습니다. 그럴 때 한 14만 가구 앞으로 40만 명이 이 지역을 더 추가적으로 지금 쓰는 것보다 더 추가적으로 되는데 28년도에 대다수의 공사들이 완성되게 돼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도로와 관련된 거라든가 그런 계획들이 착공도 안 돼 있어서 28년 이후부터는 이 지역이 교통지옥에 몇 년을 허덕일 수 있겠다라는 계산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러한 것들을 남양주 시민들이 잘 알고 지금부터 여론을 만들어서 이걸 추진하지 않으면은 교통지옥 속에 수년간 살 수밖에 없는 형상이라서 오늘 기자회견을 갖고 저희들이 8호선이나 9호선에 힘 모아서 열심히 하겠다는 그런 취지의 기자회견입니다. 그럼 박성훈 우리 전문가 예비 후보가 전반적인 설명을 자세히 드리고 또 추가적인 질의응답하고 갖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아, 네. 이번에 저 병구에 출마를 했고요. 그래서 이제 출마를 하면서 김병주 의원님하고 고민을 했습니다. 여기 남양주에 3기 신도시가 들어오고 기존의 택지지구도 들어오는데, 그런 문제는 그 광역교통망들이 과연 그 입주 전에 들어오는 게 현실적으로 가능한 것인가, 이거를 분석을 했습니다.
남양주 진건지구가 7,790세대가 있고요. 양정지구가 13,927세대, 그다음에 진접 2지구가 10,198세대 계획돼 있고요. 그다음에 왕숙 1이 52,380세대, 왕숙 2가 14,510세대 계획돼 있습니다. 그다음 이제 여기만 볼 게 아니고요. 왜냐하면 교통 흐름이라는 거는 남양주뿐만 아니라 요 주변에 있는 택지지구 주민들의 교통 흐름도 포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양주, 또 의정부, 구리 이런 데 보면 7개 사업 73,000세대가 있습니다. 근데 사업 기간 보시면 대부분 26년, 27년, 27년, 27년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우리 남양주 관내에 들어오는 28년 계획된 거와 같이 연동된다고 봐야 되겠죠. 교통 흐름이. 이거에 따른 광역교통 계획을 수립하게 돼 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그럼 광역교통 분담을 가고 광역교통 계획을 세우는데 우리 여기 남양주 보시면 다 아시겠지만 여기가 이제 신도시가 들어오고요. 여기가 이제 현재 다산 신도시고 별내 신도시고 진접 신도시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교통 흐름이라는 것은 여기 보시면 외곽순환도로로 강남 가거나 그리고 강변북로, 올림픽도로, 북부간선, 구리포천 빠져나갈 수 있는 것은 그러면 앞서 얘기한 것처럼 28년까지 14만 세대, 근데 1인 1차량만 따져도 14만 대의 차량이 들어오고 또 아까 40만의 교통 흐름이 발생되면 현재도 여기가 정체고 많고 답답하거든요. 여기가 지금 전국 교통 혼잡도 1위 구간이 돼 있지 않습니까? 외곽순환도로가. 근데 현 상태에서 여기가 다 입주된다. 말이 안 되겠죠. 교통 지옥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광역교통 대책을 수립을 했습니다. 했는데 대부분 그 계획을 28년으로 맞춰놓고 있습니다. 별내선을 별내에서 별가람역 연장하는 그 연장선이 또 이거 광역교통에 포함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9호선도 다산을 거쳐서 왕숙 2, 1을 거치는 또 진접 풍양역까지 오는 것도 계획돼 있고요. 그다음에 수석대교 다리도 하나 더 놔야지 이제 교통 흐름이 원활해질 테니까 돼 있고, 그렇지만 이런 것들이 입주 전에 아까 이 모든 택지지구 그 28년 계획돼 있는 그 곳에 사람들이 입주하기 전에 들어와야지 현재 살고 있는 사람도 안 불편하고 들어온 사람도 원활하게 교통을 할 수 있을 텐데 과연 그게 가능할까? 그게 문제입니다. 그러면 9호선 지금 착공해도 28년은 절대 못 맞추고요. 30년도 못 맞춥니다. 그래도 지금 해야 됩니다. 이거를 지금까지 지역 정치인들이 이걸 계속 미루고 손 놔서 되는 일은 아니거든요. 연내 착공을 해야 되는 거고요. 별내선도 별내선 연장이 예타값이 안 나와서 지금 멈춰 있는 문제가 있거든요. 근데 이것도 지금 광역교통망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빠르게 착공을 해야지 가능한 겁니다. 광역교통 대책이라 볼 수 있는 거죠. 신도시 입주하고 광역교통 이 완공의 현실적인 지금 괴리가 저희가 분석할 때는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 살고 있는 주민들은 교통지옥을 겪게 될 겁니다. 이걸 막아야 되는 겁니다. 광역교통을 하나로 묶어서 제대로 계획을 다시 세워서 빠르게 진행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지금 요 지역에 대한 입주 세대수, 한 세대당 인구가 한 2.8 곱하면 인구수가 나오거든요. 그 다음 요 주변에 그 교통이 유입되는 거까지 하면은 한 14만 세대가 건립이 되고, 인구로 따져 보니까 약 한 40만이 이 지역을 28년도 이후에는 활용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건 기존 인구 플러스 그 정도 되게 되는데, 현재 광역교통 계획 속에는 다 계획이 돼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 착공도 안 해서 제가 분석해보면 28년에서 수년간은 교통지옥 속에 살아갈 수가 있다. 그러면은 사실은 기존에 살고 계시던 주민분하고 또 새로 입주해 오시는 주민분 모두에게 피해가 가는 그런 형상이 돼 있습니다. 사실 그동안 여기 있는 국회의원이나 지자체장이나 이런 분들이 이미 계획 속에 있는 거는 예산을 태우기가 쉽습니다. 부지런히 국토부 쫓아다니고 LH 다니면서 했었어야 되는데 와서 보니까 손을 놓고 있는 형국으로 저는 보여져요. 그러다 보니까 아직 시작도 제대로 착공도 못한 상태가 돼서 아주 심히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분야를 시급하게 시작하지 않으면은 앞으로 그 피해는 고스란히 이 지역 주민들과 또 앞으로 입주해 오실 분, 또 이 주변에 있는 분들까지 다 피해가 가기 때문에 저희가 오늘 기자회견을 통해서 이런 문제점을 제기를 하고, 또 앞으로 특히 그 중에서도 다 노력하겠지만은 8호선하고 9호선에 관계된 것은 서울로 유입되는 아주 우리 서민들의 가장 중요한 지하철 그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는 연내 그 어떤 결과물이 나오도록 하려고 하는데, 저는 특히 그 8호선에 대해서는 저는 저희 그 남양주 을 지역이기 때문에 관심이 많고, 9호선은 또 우리 박성훈 예비 후보의 지역구라서 더 관심한, 두 개 다 같은 또 맥락입니다. 다 연결되고요.
9호선도 여기 진접
그 진접도 연결되니까 8호선 같은 경우는 지금 예타를 하고 있는데 지금 상태로 가면 예타가 통과가 안 됩니다. 그래서 LH하고 그거는 협조를 하고 우리가 또 우리 주민들을 같이 그것은 관철을 시켜야 되고요. 그러면 예타가 통과된다고 해도 기존 계획으로 가다 보면은 이게 한 8년에서 10년까지 갈 수가 있게 되기 때문에 턴키 방식으로 해서 설계하면서 계획 하는 거죠.
시공까지. 네.
시공까지 하는 그런 턴키 방식으로 하게 되면은 최대한 당길 수 있죠. 그러면은 별내역까지 오는 8호선이 중간에 중앙역을 만들고 별내 별가람역까지 연결이 되고, 또 나중에는 이것이 또 의정부까지 가야 된다는 소요가 많잖아요.
역을
그러면 청학리를 거쳐서 의정부를 갈 수 있는 또 길이 열리는 거죠. 그래서 그런 8호선에 대해서 보다 더 집중력 있게 하고, 9호선은 예비 그 예타는 통과했잖아요.
통과하고, 예, 지금 기본계획 수립하고.
그래서 이제 기본계획 하는데 지금처럼 계획대로만 이렇게 기본계획 끝나고 뭐 실시설계, 실시계획 설계 이렇게 가다 보면 한 2년이 늦어질 수 있어서 이것도 좀 지역 국회의원들하고 지자체장들이 노력을 해서 턴키 방식으로 해서 좀 줄여야 되겠다. 1년에서 2년. 그렇게 노력하면은 저는 가능하리라고 봅니다. 그러면은 교통지옥을 그나마 좀 해소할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거죠. 나머지도 분야별로 다 따졌는데 그거는 오늘은 주로 이제 8호선하고 9호선에 좀 더 집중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다 좀 땡겨야 됩니다.